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G1뉴스에서는 지난주 강원도 농수특산물 진품센터에서 벌어진 금전사고로 도민 혈세가 낭비될 우려가 있다는 보도 해드렸는데요. 진품센터를 계기로 G1뉴스에서는 도내 공공기관의 예산 낭비 문제를 연중 보고해드릴 계획입니다. 이번 주는 강원자치도의 한 산하기관의 문제점을 짚어보겠습니다. 기동취재 박명원 기자입니다.
강원자치도 한 산하기관. 최근 이곳 직원들이 도감사위원회 감사 결과 내부 예산을 횡령한 의혹이 제기돼 경찰이 수사 중입니다. 그런데 해당 기관의 한 고위 간부도 기관 예산을 부적정하게 사용했다는 의혹이 제기돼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. 해당 간부가 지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지난해까지 사용한 업무 추진비 내역입니다. 저녁 기준 일 인당 최소 단가가 오만 원이 넘는 고급 일식집부터 이자카야, 소고기집에서 건당 수십만 원의 예산을 사용했습니다. 집행 대상은 도 고위 관계자부터 도의회, 서울시의회, 국회 도서관 간부 등 다양합니다. 모두 청탁금지법 적용 대상으로 법으로 정한 가액 기준 일 인당 삼만 원을 초과한 것으로 보입니다. 특히 지난해에는 도의회와 저녁 만찬을 위해 하지 않은 연구과제 간담회를 한 것처럼 허위로 서류를 꾸며 전용한 의심도 받고 있습니다. 익명을 요구한 기관 관계자는 해당 간부와 몇 차례 접대 자리에 함께했는데 기한문에 적힌 목적과 참석자 수 등이 달랐다며 고급술을 주문한 적도 있었다고 밝혔습니다. 도의회에서는 세금을 원칙 없이 사용한 의혹이 있어 보인다며 행정사무감사 등을 통해 책임을 묻겠다고 강조했습니다.
기관의 기금인 업무 추진비를 마치 주머니 쌈짓돈처럼 유용하고 있어서 곧 있을 행감에서 정확히 짚어서 책임 지을 일이 있으면 책임을 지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한편 해당 간부와 기관은 예산 부적정 집행에 대한 입장을 묻는 취재진의 질문에 답하지 않았습니다. G1뉴스 박명원입니다.